집값과 금리는 꼭 반비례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요 전세가와 금리와의 관계는 어떨까?
비례.
어? 금리 올라가면은 전세가도 같이 올라가?
금리가 올라가면 전세가가 올라가요.
응. 금리가 올라가면?
음.
그럼 비례. 자, 다시 정리. 1번. 1번은 금리가 올라가면 전세가가 올라간다. 2번. 금리가 올라가면, 지금 올라간 상황이니까 전세가가 떨어진다. 3번. 금리가 올라가도 전세가는 관계없다. 왜 다 똑같이 근데? 잠깐만, 떨어진다잖아 이거. <laughs>
아,
제가 이걸 왜 물어봤냐면 아까 다 정리 한번 해줄게요. 매매가와 금리는 꼭 반비례이지 않아요. 근데 금리와 전세가는
반비례.
비례 아니면 반비례 해요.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일단 3번은 땡이지?
반비례.
금리가 올라오면 전세는
둘 중에 뭘까? <laughs> 그러면 요게 비례잖아. 요게 비례하고 요게 반비례잖아. 1번이니까 2번이니까 몇 번? 찍어봐요. 어차피 50% 확률이야.
2번이가 찍었어요.
2번? 2번 찍었어. 오케이. <laughs>
저는 1번 같긴 한데, 음.
1번?
2번.
2번?
저는 모르겠어요.
그럴 땐 4번을 찍는 거야.
4번.
오케이. 자, 그러면 정답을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그런지 우리 이유를 봅시다. 자, 보면은 일단은 지금 우리 기준금리가 코로나 때 0.5에서 지금 3.5로 올랐다고 올랐죠. 가정이 아니고.
네,
그러면 이 기준금리가 오르면 어때? 우리 이렇게 탑을 쌓는다고 해볼게. 기준금리야. 그러면 주담대, 요 코픽스라는 게 있거든. 이거 몰라도 돼요.
네,
코픽스 금리라는 게 있어 그냥. 그리고 여기에 가산금리 뭐 이런 거 쳐가지고 은행에서 이걸 통틀어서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이렇게 산정을 하거든.
네.
오케이? 그러면 전세 금리는 어떻게? 얘도 기준금리 따라서, 그치?
같이 올라.
얘네 영향을 받아가지고 같이 오르겠지. 하여튼 올랐으니까 전세 자금 대출도 올라요. 오케이? 오르면, 자, 금리가 오르면 어때? 내가 원래 이제 5억짜리 집을 들어가려고 해. 내 돈이 1억이 있어요. 그러면 4억은 어때?
4억 대출.
대출로 빌려야겠지. 근데 이 대출이 두 가지 방법이 있겠지. 이거를 매수를 할 거면은 주담대로 가는 거고, 전세로 갈 거면은 전세자금 대출로 가는 거고, 그쵸? 그러면 지금 요 누구라고 할까? 우리 기훈이라고 하자. 기훈이가 딱 보아하니 부동산 시장을 보아하니, 아, 지금 매매는 안 될 것 같아. 일단 전세로 가서 살자. 그럼 내 돈 1억이랑 어때? 이제 주담대가 아니고 전세자금 대출을 받겠죠. 근데 자, 0. 계산이 힘들구나. 그냥 1%랑 3%라고 할게요. 2%라고 하자, 심플하게. 1에서 2% 올랐어. 가정으로. 전세자금 빌리는데 자, 4억이 1%면 얼마야? 일단은 기존보다 4억 빌렸을 때 어때?
네.
2배가 늘었지, 이자가. 그럼 어때? 얘는 기훈이가 대출 더 많이 받으려고 할까? 적게 받으려고 할까?
솔직히.
적게 받으려고 하겠지, 대출 자금을. 그러면 어때요?
아, 그럼 전세요.
전세로 갈 건데 원래는 5억짜리 가려고 하는데 잠깐만, 이자가 너무 센데 4억짜리 좀 낮춰볼까? 아니면 혹은 매물을 4억짜리로 낮추던가, 혹은 집주인한테 좀 깎아주세요. <laughs> 좀 깎아주세요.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사정사정 하겠지. 그 말은 뭐야? 전반적으로 유동성이 느는 거예요? 줄어드는 거예요?
줄어들어요.
줄어들잖아.
음.
그치? 그럼 어때? 그치. 그러니까 금리가 오르면 전세가는 떨어지지. 오케이?
지금 낮춰주세요.
그리고 지금 상황이야. 지금 상황. 지금 금리가 올랐잖아.
음.
그 전세가가 지금 떨어졌다가 지금 최근에는 왜 올라 다시? 이거는 금리 영향이, 어? 그렇지. 그거야. 금리 영향을 받고 지금 떨어졌다가 역전세 나고 막 전세 사기니 뭐야 지금 난리 쳤다가 바닥 찍고 수요가 지금 생기니까 어때? 이제 수요가 특히 전세 시장에서는 수요가 되게 중요해요. 수요가 막 붙으니까 어때?
올라가는 음.
올라가는 거지. 그런 상황. 이 메커니즘을 좀 어렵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면은 이게 다 연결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볼게요. 자, 보면은 타이틀이 뭐예요? 전세 수요 아파트 집중. 자, 수요가 다 집중됐어, 아파트로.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 시장과 빌라 시장은 전세 시장이 따로 놀아요. 빌라는 지금 계속 막 바닥을 찍고 있는데 아파트는 전세 가격이 막 오르고 있고 지금 난리야 지금. <laughs> 근데 거기에 입주 물량까지 부족하다고 지금 뉴스에서 막 때리잖아. 그러니까 어때? 이게 가격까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지금 확대되고 있는 거지. 그쵸? 오케이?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작년에 하반기에 수도권 아파트 중심으로 전세 가격이 회복이 됐으나 최근 들어 다시 주춤했지만 어때? 지금 다시 진짜 여기서 말한 최근 말고 지금 우리가 사는 3월달 최근은 어때? 전세가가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 자, 보면은 여기 줄쳐진 거. 자, 24년 1월 전세 가격은 고점 대비 하락해서 이것도 역시 2004년 이후에 최대 하락폭이었던 거지. 매매가 떨어지고 어때? 매매가 떨어지면서 폭락하면서 전세가도 같이, 그죠? 금리가 올랐으니까 전세가가 확 떨어진 거지. 그죠? 그래서 비아파트 시장은 완전 위축됐고 빌라나 뭐 이런 대표적으로 빌라나 오피스텔 이런데, 그죠? 그리고 보증금을 줄이고 월세를 선택하는 임차 수요가 크게 증가한다. 그죠? 지금 엄청 늘었어요. 그래서 월세도 지금 월세 늘고 있잖아. 월세도 상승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노란색을 보면 22년 8월 이후 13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던 아파트 전세 가격은 자, 23년 서울과 경기 지역 중심으로 상승세로 전환되었다. 그죠? 요렇게 됐지만 지금 현재 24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현재 전세가는 상승하고 있고 월세도 상승하고 있고 매매가는
떨어지고.
근데 다 정체 하락은 아니야 사실. 대체적으로 하락이지만 오르는 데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리 이번에 임장 가는 그 주제를 뭐로 잡았어요? 우리 갭 투자 라고 잡은 이유가 심지어 지금 망포 영통 쪽 1억이면 살 수 있는 데가 꽤 있어.
음, 음,
갭 투자로. 여튼 그래서 자, 그래프 넘어갈게요. 어차피 요 내용을 위해서 다 설명해 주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그 다음 내용 보면은 아파트와 비아파트의 차별화, 그리고 입주 물량은 역시나 서울은 뭐 항상 입주 물량은 항상 없지. 근데 최근에 이제 크게 입주한 녀석이 있죠. 둔촌주공 이 녀석이랑 얘가 제일 크지 뭐. 그죠? 응. 얘는 입주하잖아. 자, 다음에 알림하고 뭐 볼 거게? 서울 입주 물량. 이거 왜냐면 일시적으로 한번 늘 때가 있어요. 우리 유씨가 좋아하는 서울. <laughs> 자,
서울에다
서울은 항상 부족이잖아 지금. 그죠? 거진 항상 부족인데 요때 좀 많았고, 그죠? 지금 최근 중에서도 어때? 그나마 입주량이 많을 때가 요때란 말이야. 정말 이제 최근 앞뒤로 몇 년간을 봤을 때 만약에 서울에 꼭 사야 된다면 25년을 노려보는 게 좀 낫겠지. 이걸 좀 가늠해가지고. 왜냐면 이때가 아무래도 입주가 많다는 건 어때? 전세가 영향을 주겠죠. 전세가는 어떻게? 매매가를 끌어내릴 수 있는 거지 무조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이때도 기회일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저는 서울 별로 안 좋아해요. 저 어떤 데 좋아하냐면 완전 저평가 있지. 천지개벽되는 데를 되게 좋아해. 왜냐 이런 것들이 차이가 크거든. 예를 들어 교통편이 A에서 B 가는데 1시간 반이 걸렸어. 1.5시간. 근데 얘가 한 0.5시간으로 줄어. 그 완전
GTX.
응? 아니, 난 딴 걸 보고 있지. GTX 보는 사람들은 하수지, 하수.
버스.
아, 그래요?
이미 관련돼서 길 뚫어주는 거예요?
<laughs> 어?
지하와?
음.
그럼,
나중에 친한 사람한테만 살짝 얘기해 줄게요. <laughs> 이어서 내용 좀 보고 이거 좀 마저 끝냅시다. 15분이네. 그래서 자, 역시나 지금 연립이나 다세대 같은 비아파트의 경우에는 매매 가격 대비 전세가율 70%. 이 퍼센티지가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돼. 자, 숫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외울 필요는 없는데 이런 약간 중요한 숫자 몇 가지는 좀 알고 갑시다. 자, 지금 연립 다세대가 70% 다 있죠. 그쵸? 그리고 반면에 아파트 전세가는 전국 66, 수도권 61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우리 이렇게 합시다. 어차피 연립 다세대 이런 빌라 같은 거는 사실 우리 관심 없잖아. 빼고, 자, 전국 66%, 수도권 60%잖아. 그럼 요것도 이렇게 봅시다. 서울 기준으로 50% 전후. 요거 기준. 오케이? 전세가율.
음,
오케이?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니까 심플하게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수도권이 60% 전후. 그럼 어떤 기준이 생겨? 뉴스에서 지금 서울 전세가율이 55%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60% 뭐 차 보다 보니까 이런 거 프롭테크 보다 보니까 60%까지 나오는 게 있네. 그럼 뭐야? 싸단 얘기야.
음,
그렇게 평가하면 되죠. 그죠? 수도권도 어때? 지금 평균이 60% 전후인데 지금 영통지구, 망포지구 70% 넘어가는 애들도 있어요. 73% 전세가율이 싸다는 거지. 오케이? 응. 그래서 이 수치만 서울 50%, 수도권 60%. 뭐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건 지역 분석 해가면서 조금씩 우리 가감을 해가자고요. 그러니까 영통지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학군이, 평촌도 마찬가지고 학군이 좋은 데들은 전세가율이 좀 높은 편에 속해요. 그러니까 그런 감안해가지고 수도권 평균이 60%라고 했을 때 영통지구, 영통 망포지구의 적정은 한 65% 잡고 얘보다 높으면은 여기 지금 저평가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지. 왜? 학군이 좋고 이미 검증된 환경이 좋은 도시들이잖아. 영통 망포나 평촌은.
음.
그러니까 우리 전세가율이 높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것도 좀 잠깐만 이거 설명해야 되나? 합시다. 자, 갭이 작다는 거는 뭘 의미할까? 일단은 매매가 대비해서 매매가가 낮고 전세가율이 높다는 거잖아. 이걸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생각할 수 있어. 뭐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전세가율이 높다는 건.
잠재적인 매수자.
그 개념보다는 힌트 하나 줄게요. 전세가율이 높다는 거는 첫 번째, 안 좋은 측면에서는 어때? 사고 싶지 않은 집일 수 있어.
음,
그것 또 하나 뭐가 있을까? 살기에 좋은 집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좀 어려운 말로 바꿔볼게요. 사고 싶지 않은 집은 뭐야? 미래가치지.
미래 가치가 안 좋은 집일 수 있고 살고 싶은 집은 뭐야?
아,
현재 가치가 좋은 집일 수 있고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야 돼요.
음,
이거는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즉, 그 뭐냐, 전세가율이 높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저거 저평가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음.
오케이? 응. 요 두 가지 양날의 검이야. 그러니까 직접 임장을 가보고 판단해야 돼, 이런 것들은. 이해됐음?
네.
방금 반응이 좋길래.
이해는 잘해요. 이게 이제 계속 남아있으려면.
아니야, 처음에 이해도 못했잖아.
아, 맞아요.
<laughs>
모르니까. <laughs> 단어도 모르고.
근데 이해력이 좋은 편인가?
음.
연호 씨는 이해 좀 돼요? 이거 어때?
어, 네.
왜 요거는 별표 100개. 이거 별표 100개예요. 100개. 이거 하나만 알아가도 오늘 여러분들 오늘 하루 일당
제일 궁금했던 거죠.
100 번 거야, <laughs> 이거. 왜냐면 이 내용이 제가 부동산 책을 즐겨 보긴 보지만 이 내용을 설명해주는 책, 명확하게 설명해주는 책이 기억이 안 나지? 그거 없나 봐. 이렇게 돌려 돌려 설명한 게 있었나? 하여튼 이걸 명확하게 설명해주는 책이 없었어, 지금까지 본 책 중에. 하여튼 자, 참고하시고 중요해요. 별표 100개. 그걸 보면 자, 지역별로 여기 분석을 해놓은 거 보면 이 리포트 보면은 수도권에는 신규 입주 물량이 엄청 감소하죠, 20%. 근데 비수도권, 우리 지방 쪽이라고 하는 지방 쪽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돼 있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더, 아, 이건 너무 또 길어진다. 패스. 빨리 끝내야 되지. 다음에 또 얘기합시다. 투자 얘기는 하려고 할 거 많으니까. 일단 서울은 항상 부족하고, 그럼 투자 방향 또 나오죠. 그죠? 일단 지방 쪽은 보지 마시라. 근데 물론 짧게 얘기하면 기회 있는 데는 있어요. 뭐 천안, 아산 같은 쪽. 그건 증가가 일자리와 같이 병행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 아산 쪽은 또 봐도 괜찮고.
벌써 올랐던데.
그지?
네.
아세안 뭐가 있는데요?
저기 많지.
음.
삼성 뭐 있는 것 같던데 디스플레이가 있나?
디스플레이
아,
거기 사람 많이 데리더라고.
쪽.
KTX 막.
아산은,
그 아산 위치가 여기 지금 반도체 수혜도 받고 디스플레이 수혜도 받고 막 천안 아산 쪽이 요즘에 좀 핫해. 그래.
몰랐어.
네, 다시. 그래서 다시 보면 아파트 수요 증가, 입주 물량 부족으로 자, 수도권 아파트 전세 가격은 여기서 지금 전망하고 있어요. 상승세 확대 가능성. 그러니까 올해 계속 전세가는 오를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지. 오케이? 응. 그리고 요것도 참 좋은 내용인 게 뭐냐면 비수도권 우리 지방 쪽은 일단은 요게 포인트예요. 매수 부담이 적어서 전세로 전환되는 수요가 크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들 보면서 참, 야, 이거 몇 달에 걸쳐서 참 잘 만들었네 싶어요. 이 보고서 보면 리포트. 이런 얘기 해주는 책, 이런 책도 이런 얘기 안 해주는 데가 없거든. 그러니까 일단은 지방 쪽은 매수 부담이 적잖아. 그죠? 그러니까 매수 부담 때문에 전세로 가는 수요도 있단 말이지.
그에 대비해서 어때요? 여기 비수도권, 여기 보고서 얘기하는 거는 이 반대로 해석해 보면 수도권에서는 매수 부담 때문에 전세로 전환되는 수요가 충분할 거라고 해석해 볼 수도 있는 거지. 그렇죠? 그렇게 일단 그래서 지방 쪽은 일단 뭐 전세가 상승은 제한적일 거다. 수도권은 겁나 올라갈 거다. 그렇게 결론 해가지고 다음 페이지 보면 표네. 여기 뭐 표는 앞에서 다 설명한 거니까 그렇게 마무리 결론을 할게요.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 질문 있으신 분 아무거나 편하게 질문하세요.